안녕하세요. 서울 강남역에 위치해 있는 미국 명문대학교 입시 전략 컨설팅 업체 AAA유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ERAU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26년도에 설립되었으며 사립 4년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신력 있는 기관 US 뉴스 랭킹 리포트에 의하면 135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항공대학교로 아주 유명한 대학교입니다. 해당 기관의 입학 조건은 까다롭습니다. 대학 입시 시험을 요구하고 있으며 SAT 1180에서 1370, ACT 24에서 31 또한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인영어 점수 성적은 토플 79, IELTS 6, 듀오링고 105 중 하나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GPA는 3.7 정도를 요구하며 추천서 또한 2부 정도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지원 마감일은 2025년도 가을학기 기준 rolling admission은 1월 15일, 봄학기 기준 rolling admission은 11월 1일입니다. 저희 AAA유학은 아이비리그 명문대학교 출신들이 에세이 첨삭 및 editing까지 가이드를 하여 도와주고 있습니다. 해당 대학교의 에세이 부분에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AAA유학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AAA유학은 입시 관련 업무만 하는 것이 아닌 EC, 학생비자, 영어 공부 서비스까지 진행 중이며 영어 공부는 원어민 교사와 1대1 및 그룹 수업을 진행하여 대학교에서 요구하는 공인영어 점수 성적 또한 조건에 맞게 도와드리오니 AAA유학과 함께 성공적인 유학을 꿈꾸시는 분들은 우측 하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